법조인의 어떤 사무적인 그런 역할이 정의 실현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건가요?
결과를 보면은 지금은 사회의 정의를 실현한 것이 아니고 사회의 범죄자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결과가 되는 거지. 기소를 해서 수감을 하고 다시 이제 바깥에 나갔잖아. 이 사람들이 다시 나가서 계속 범죄를 저지르고 탁한 행위를 계속 반복을 해왔잖아, 지금. 결과적으로 이제 숫자가 많아졌고 또 사건이 더 금액이 점점 커졌고 또 모든 이 사건들이 점점 잔인해졌고 요즘에는 이제 상속인들끼리, 형제들끼리도 피 터지게 싸워요. 상속 재산만 있으면 그냥 물불 안 가리고 저 재산이 더 중요하지 나하고 피를 나는 형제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법원에 계류된 사건들이 재산이 없으면 그나마 싸움을 더 하는데 재산만 있으면 그냥 피 터지게 싸워요. <laughs> 이게 뭐냐면 우리가 결과를 항상 보면은 결과를 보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지난 행위들을 한번 반추를 해봐야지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조정위원인데요. 뭐 이 얘기도 해야만 됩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는 이게 뭐 이렇게 숨길 문제가 아니고 그냥 옷을 벗는다는 각오로 우리의 그 부족한 부분도 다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국민들한테 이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조정위원이긴 하지만 조정위원들이 과연 우리가 조정을 함으로써 법원의 재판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다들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제 봉사한다라고 생각하고 뿌듯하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사실은 봉사한다고 조정위원을 스스로 하긴 하는데 이게 그 봉사하러 가는 장소들이 전부 다 사실은 사회봉사 명령제도가 이게 형벌이잖아요. 봉사, 사회봉사 명령제도 이게 형벌이거든요. 형벌의 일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머 나는 봉사를 하러 갈 거야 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스스로 형벌을 받으러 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나 똑같아요. 뿌듯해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굉장히 겸손하게 이 원고 피고의 고민과 이들의 싸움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이것을 들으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위원들은 양 당사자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들어야만 되고, 그리고 이제 조정위원들한테도 이렇게 우리가 들어주자, 들어야만 된다 이 얘기를 또 많이 해요. 왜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살아오는 동안 사실은 남의 얘기 잘 안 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조정위원들 과거에 돌이켜보세요. 남의 얘기 잘 들었던 사람들인가? 잘 들었던 사람들은 아닙니다. 자기 주장들이 다 세죠. 그리고 뭐 판사들 또 변호사들도 조정위원 봉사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들어야 되는 공부가 남아 있기 때문에 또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 사회 사람들에 대한 지금 들어야만 되는 그러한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원고 피고 또는 형사사건을 우리가 들으면서 그것을 습득하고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은. 이 부분 조금 알아야 돼요. 내가 똑똑해서 그 조정을 해주고 문제 해결을 해주는 게 아니고 사건을 좀 들어라. 국민의 애로사항을 듣고 무지함을 깨쳐라. 그런 뜻입니다. 철없이 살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판사들도 재판을 하면서 양 당사자의 사건 기록을 검토하잖아요. 이것이 뭐냐면 사회 구조적인 부분과 세상의 이 탁한 법률적 하자를 공부를 하는 거지, 재판을 통해서 지금까지 사회를 정화시킨 적은 없어요. 사실은 판사는 판사한테 다가오는 원고 피고와 이 피의자들을 보면서 판사는 그들을 보면서 사회를 공부하는 거고, 판사 앞에 와 있는 사람은 판사의 한마디를 제대로 듣잖아요. 그러면 그 비싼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들이 돌아가서 또 자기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지금은 재판을 해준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재판을 해주는 게 아니고 판사라는 지식인이 살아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적인 현장을 학습하고 있는 겁니다. 참 중요한 얘기가 되겠네요. <laughs> 변호사이든 대통령이든 조정위원이든 재판관이든 국민을 바르게 이끌었다라면 범죄자도 줄고 마약범도 줄고 대통령도 존경을 받고 깜빵도 줄었을 테지만, 거꾸로 지금 뭐 송파에도 그 비싼 땅에도 동부구치소가 있습니다. 야, 저기 사람 가두는 것도 이제 서울의 비싼 땅인데 거기가 송파가. 그런데 어쨌든 모자르니까 거기까지 구치소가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점점 점점 법률적 하자가 발생이 되는 것이 확장되어 갔었던 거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죠. 이 부분을 법조인들은 분명히 인정해야만 됩니다. 이건 누구 책임이겠어요? 그 사람들이 반드시 거쳐가야 했었던 사람들이 누구겠냐고요? 판사 검사들이지. 이 부분 누가 책임이냐면 그 사람들 책임이에요. 앞으로 이 법조인 출신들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만 되는지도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마약 청정 지역이 아니야 라는 얘기도 결국은 마약범을 제대로 관리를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마약범 본질을 모르니까, 법조인들이 근본 원인을 모르면 마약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이렇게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월급은 뭐 항상 받았고 연금도 잘 받았고 <laughs> 좀 편하게 공부를 했지요. <laughs>